내 몸의 의사가 파업했다. 면역력이 약해지는 결정적 신호. 찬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어김없이 콧물이 나고 기침이 나고. 젊을 땐 안 그랬는데 왜 나이가 들수록 감기에 더 쉽게, 더 자주 걸리는 걸까요? 범인은 바로 약해진 면역력입니다. 오늘부터 5부작에 걸쳐 우리 몸 최고의 방패, 면역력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 첫 번째 시간. 도대체 면역력이란 무엇이고 왜 나이가 들면 약해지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확실하게 짚어드립니다. 면역력이란 간단히 말해 내 몸 안의 종합병원입니다. 이 병원에는 세 종류의 핵심 부서가 있습니다. 첫째, 외부에서 나쁜 균이 들어오면 일단 무조건 달려가 싸우는 응급실 선천 면역. 둘째, 한번 들어왔던 나쁜 균의 얼굴 항원을 기억했다가 다음에 또 들어오면 완벽하게 소탕하는 특수수사 대후천 면역. 백신이 바로 이 원리죠. 셋째, 전투 후 손상된 우리 몸을 치료하고 복구하는 재활치료실까지 있습니다. 이 종합병원이 24시간 쉬지 않고 일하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병원은 왜 늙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응급실 선천 면역의 초기 대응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외부에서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가장 먼저 달려나가야 할 응급구조대원 NK세포, 대식세포들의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공격력도 약해집니다. 초동 진압에 실패하니 바이러스가 우리 몸속에서 더 쉽게, 더 넓게 퍼져나갈 시간을 벌게 됩니다. 젊을 때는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응급실에서 바로 처리해버려서 병이 안 생겼는데 나이가 들면 이 초기 방어선이 뚫려버려 본격적인 전투, 즉 앓아눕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예요원인 특수수사대 후천 면역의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특수수사대의 총사령관 격인 T세포는 새로운 적군을 식별하고 공격 명령을 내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T세포를 훈련시키는 훈련소 흉성가 퇴화하여 새로운 정예 요원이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존의 늙은 군인들만 남게 되니 신종 바이러스 같은 새로운 적을 만나면 제대로 알아보지도 싸우지도 못하게 되는 거죠. 또한 예전에 만났던 적들의 얼굴을 기억하는 데이터베이스도 점점 흐릿해져 대상포진처럼 과거의 바이러스가 다시 깨어나는 것을 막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최전방 응급실은 굼떠지고 후방의 특수부대는 낡고 무뎌지는 것. 이것이 나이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는 슬픈 진실입니다. 하지만 이 군대를 다시 훈련시키고 보급을 지원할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중한 우리 몸의 군대를 약화시키는 최악의 내부의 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2편. 당신의 면역력을 매일 갉아먹는 최악의 생활 습관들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2편도 놓치지 마세요.